관리하고 있는 후보자 토론회를 이렇게 심포지엄 주제로 택해주신 언론학회에 감사를 드리고요. 특히 본회의를 제쳐두고 이렇게 토론에 참여해주신 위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제가 드리는 말씀은 저희 중앙선관위나 선방의 개정 방향이 아직 잡혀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지난해 방청토론 실무를 담당했던 개인적인 생각이라는 걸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박상호 연구위원님께서 처음에 유권자 또는 국민 중심의 티비토론 제도 개선 방향을 제시하셨습니다. 지적하신 대로 티비토론이 가장 중요한 목적은 유권자들이 후보자 선택에 도움을 되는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제도 개선 방향을 할 때도 국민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많은 국민이 동의하는 방법을 찾는다면 좋은 개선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티비토론 쟁점으로 발표하신 내용 중에 토론 진행 방법에서 시민 포럼 형식이라든지 또 반론의 기회가 더 보장되는 되어야 한다는 내용 같은 데는 저도 같은 생각이고요. 중앙선방에서도 우리나라에 적합한 시민 포럼 형식이 어떻게 도입할 것인가 현재 노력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토론에서 반론 기회 부여는 그 토론 시간이 제한되어 있어서 후보자 수 그리고 토론 논제의 수와 밀접한 관련이 있음을 참고로 말씀드리고요. 뭐 질문 및 보충 질문에 아까 그 원고에 있는데 시간 총량제를 적용하는 방안도 제시가 되어 있는데 양자 토론이 개입되지 않는다면 공정성이 유지될 수 있는지에 대한 검토도 필요해 보입니다. 그리고 토론 그 내용하고 의제와 관련해서 어, 말씀하셨는데 저희도 어, 그 국민들 여론을 듣기 위해서 지난 대선 때도 대통령 후보자께 질문이 있습니다라는 뭐 제목으로 그 국민 의견을 수림, 수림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한 바 있고요. 또 지적하신 것 중에 토론 의제가 지나치게 광범위하고 구체적이지 못하다 이렇게 지적하셨는데 저희 선방에서 질문 요지를 작성할 때 늘 고민하는 부분입니다. 그 표 칠에 나와 있는 실은 토론 주제만 적혀 있는데요. 실제는 저희가 후보자에게는 질문 요지를 사전에 제시합니다. 그, 그리고 이제 사회자가 그 질문 요지를 질문하는데 그 요지 작성할 때 뭐 구체적 방안이라든지 우선순위라든지 이렇게 표현 범위를 한정해서 이제 논점을 구체적으로 제시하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보자 초청 기준은 아시다시피 이제 법률 개정이 수반되는 사항이고 좀 민감한 사안이라서 개인적 의견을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습니다. 다만 이제 현재 초청 기준은 해당 후보자 지지도와 직접 관련된 것은 여론조사뿐이고요. 이제 나머지는 그 정당의 의석수라든지 과거 선거에 그 정당의 득표율 이렇게 돼 있어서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정당의 후보자가 늦게 확정됩니다. 그러면서 여론조사도 제대로 된 게 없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저희 법률을 보면 국회 의석수나 이런 게 요건이 and가 아닌 오어로서 어느 하나 조건만 충족하면 초청 대상이 이제 되다 보니까 직접 후보자에 대한 지지도와 좀 그 차이가 많이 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는 방법으로 아마 저 이제 다른 조건을 다 없애고 오로지 후보자 등록 마감 직후에 여론조사를 실시해서 몇 퍼센트 이상의 지지를 받은 자를 대상으로 하자. 이렇게 하면 상당히 합리적인 초청 기준이 될 수도 있지 않나 그렇게 조심스럽게 생각해 보고요. 이때 여론조사에 드는 뭐 비용과 시간이 조금 추가는 되지만 큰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사, 사회자 관련 부분은 아까 그 신동호 앵커께서 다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사회자의 관여가 늘어나도 공정성이나 중립성 시비가 크게 우려만, 우려되지 않는 분위기가 조성된다면 저희들도 사회자가 보충 토론을 해서 심도 있는 토론을 진행하는 것은, 것은 아주 바람직하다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발제문 끝부분에 영상화면의 다양성이라든지 시청자 의견이 실시간 자막 전달 같은 것은 이제 기술적 문제와 제도적 문제점들을 각각 검토해서 실시가 가능한지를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제 발표하신 범수 교수님 외국 사례와의 비교를 통한 발전 방향 잘 들었습니다. 그 미국이나 영국은 말씀하셨듯이 그 가장 큰 차이는 미국은 비영리 기관인 대통령 토론위원회가 양대 정당과 협의를 하여 결정을 하고 영국은 방송사와 삼 당이 합의하여 작성한 세부 규칙에 따라 실시하지만 우리나라는 상당 부분이 법규에 규정된 내용에 따라서 국가기관이 관리한다는 것입니다. 아까 의원님께서 너무 법규에 얽매인다고 이런 지적을 하셨는데요. 실제 저희 선방위가 법규에 좀 어긋나게 관리를 해서 거기에 불리한 정당이나 후보자 측이 이의를 제기한다면 그게 감당을 할 수 있는 우리나라 문화인지 그런 부분에서 저희가 그 법규를 좀 벗어나기는 상당히 어려운 현실이라는 것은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하여튼 마찬가지인데 미국이나 영국 같은 경우는 그렇게 법규에 따른 게 아니고 그 선거 때마다 이렇게 합의에 의해서 하기 때문에 상당히 신축성이 있습니다. 뭐 후보자 초청 대상도 그렇고 여러 가지 신축성이 있지만 저희는 그때그때 법규를 개정해야 되는데 선거를 앞두고 이해관계가 있는 조항이 거의 개정되지 않기 때문에 신축성 있는 대응이 어려웠다는 것 이것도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그렇지만 하여튼 외국 좋은, 외국 제도 좋은 점은 문제점만 보완될 수 있다면 적극적으로 도입해서 국민들이 원하는 재미있는 토론회로 당연히 발전시켜야 할 것입니다. 미국 대선 토론의 경우에 시민 포럼 형식이나 뭐 아까 말씀하신 토론, 토론 형식의 단순화 등 장점은 이제 도입을 뭐 연구해 볼 생각입니다. 다만 미국 제도와 차이가 나는 본질은 미국의 경우 양자 토론이었다는 것입니다. 양자 토론은 진행 방법의 공정성 시비가 현저히 줄어들고 발언 시간이 늘어나서 흥미있고 심도 있는 토론으로 진행하기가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딱 비교하기가 좀 어려운 그런 면이 있고요. 미국과 영국 모두 이제 서서 하는 토론이 긴박성도 있고 역동적이라서 좋다고 하였는데요. 저희도 사실 이거 이번 선거 때도 논의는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미국과 영국은 구십 분이고 이제 저희 나라는 백이십 분. 그리고 이제 서양은 입시 문화인데 저희 동양이 자식 문화인 점을 고려할 때 고민을 하다가 <laughs> 채택을 못하였다는 거. 이제 앞으로는 더 연구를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초청 기준, 의제 선정 이런 것은 아까 일주전 말씀드렸고, 아, 그 토론 주관단체 소결 부문에서 미국 대통령 토론위원회가 상시기구로 상시적으로 유권자에 대한 교육과 참여 프로그램, 그다음에 디베이트 워치 이런 것 어, 말씀해 주시고 돋보인다고 하셨는데요. 저희 중앙선방위도 그, 그 국민들의 토론을 보는 그 안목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토론을 통한 민주시민의식 향상을 위해서 평소 노력을 많이 하도록 현재도 하고 있고요. 더욱 열심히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튼 이 저희 선당의 업무인 후보자 토론에 대해서 이렇게 연구해 주시고 토론해 주신 소중한 의견들을 잘 연구 검토해서 더 많은 국민들이 후보자 토론을 기대하도록 발전시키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의 많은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